캠핑을 하는 이유는 해방감, 육체를 이용해서 해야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념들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이런 거를 잠깐 잊을 수 있어요. You know, 나 대표? 우리가 티비 프로그램에서 삼시세끼라는 프로그램 음. 보신 적 있죠? 하루에 세 끼를 만들어 먹다 보면 하루가 가잖아. 캠핑이 사실 그거예요. 하루에 두 끼 만드는데도 하루가 갑니다. 두 끼를 먹으면서 가족들이랑 거기서 부딪히는 시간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음.
근데 캠핑 안 다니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고생해서 밖에서 노숙하냐고.
네. 아, 맞아요, 맞아, 맞아, 맞아.
아.
이게 경험을 안 해보셔서 그래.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, 근데 적성에 안 맞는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. 그게 이제 들살이라고 하거든, 캠핑을 우리나라 말로.
들살이?
어, 들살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조금 잘 맞는 분들은 이거보다 좋은 게 없어.
음. 음.
아주 좋은 호텔 가서 호캉스 하거나 리조트 가서 노는 것보다 이박 삼 일 정도 캠핑 나가서 자연도 느끼고 밤 늦게까지 불멍도 보고 그러면 생각의 정리가 다 되거든. 그 과정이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결과를 중시하는 입장인데 캠핑은 <laughs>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는 것 같아.
반대 취미를 가져야 된다 그러잖아요. 결과를 중시해야 되는 직업은 과정을 중시하는 취미를 가지고 과정이 중요한
음, 저는 음.
아, 어, 그러네.
직업은 결과를 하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그럴 수 있어요. 어, 어, 그러네.
그러면서 환기가 되나 보다. 혹시 텐트 캠핑을 하면서 들짐승이나 산짐승 <laughs> 이렇게 문을 열었는데 곰, 곰이 있거나 이런 그런 어,
아니요.
아,
까꿍 하고 있는 아, 그러셨을까?
그럼 이 자리에 없지 않으셨을까?
음. 저기는 봤어.
어떤 거요?
고양이.
아, <laughs> 고양이.
고양이들은 정말 많아. 잘 챙겨 드시고 계시더라고.
오.
저는 캠핑이 좋은 게 모든 게 다 성취감 투성인 것 같아요. 뭘
오.
어,
짓고 뭐 엄청 조그마한 거 뭐 살짝 이쪽 꾸며놔도 아, 너무 예쁘고.
어, 그럴 수 있어요.
너무 좋다.
맞네요. 맞네.
캠핑하면은 애들 성격이나 이런 거에서 뭐가 어떤 게 좋은 게 있어요?
오.
우리 아이 중에 한 아이가 태어나기를 엄청 소극적이야.
음.
자신감도 떨어지고 뭘 하면은 항상 못할까 봐 겁내서 아, 안 해, 못해, 못해 막 이랬었던 애인데, 근데 그 적극적으로 바꾸는 거에 있어서 변화를 줬던 게 캠핑, 여행이잖아.
음. 음.
여행을 하다 보니까 본인도 거기에 동참해서 하나씩 하나씩 뭔가를 액션을 통해서 배워나가니까 더 적극적으로 변하는 게 있었고, 두 번째는 운동을 좀 시켰어요. 줄넘기를 시켰거든요. 줄넘기를 하면서 자신감이 붙은 거야. 내가 하니까 잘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.
하는구나.
그래서 우리 부부가 엄청 다행이다.
음, 귀여워.
모험심이 강해지는구나.
어. 인생은 자신감이야.
기세죠?
기세지. 별거 없어. 어.
<laughs>
잘하건 못하건 간에 일단 해보고 보는 거야. 그러면 잘하게 되겠지 뭐.
근데 그거를 진짜 어릴 때 쌓아주는 게 부모 역할이잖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어릴 때 그런 경험이 별로 없으면
맞아.
음.
그냥 쭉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성인 때까지.
맞아. 그럴 수 있어요.
음.
근데 그렇다 해서 그 성향이 바뀌지는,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요. 내재되어 있어. 내재되어 있는데 계속 본인을 끌어내려고 노력하게끔 옆에서 부모가 조언자 역할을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캠핑은 안 해보셨던 분들이 있으시면은 하시는 분들 따라서 간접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You know, 나 대표?
모든 거는 다 때가 있고 어, 타이밍이야.
맞아.
남들 하는 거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이 어, 난 준비된 거 같은데? 뭐 해볼까? 뭐 해야 하는 거야. 경험을 많이 쌓으세요. 세상에서 모든 경험은 버릴 게 없더라. 살아보니 세상은 내 것이더라. 내 것처럼 살아내잖아. 소중하게. 그게 여러분 인생의 배려 뭐야?
맞아요.
리스펙지 뭐.
이것도 뒤에 꼭 써주세요.
<laughs> 쿠키.
<laughs> 쿠키 영상으로 커트.
아, 쿠키.
어.
쿠키가 더 길어.
어.
어. <laughs>
말 많은, 말 많은 나 대표 캐릭터로 쿠키가 이만큼이고 앞에가 요만큼인 거지.
아.
야, 끝나지 않아.
어, 끝나지가 않은 거지.
<laughs> 어? 야, 말이 계속 나오잖아.
어.
그지?
<laughs>